얘들아, 이 우리 수백판을 한번 봐볼게. 이 수백판을 보면 규칙이 우리 1부터 시작해서 100까지 나와 있는데 1, 2, 3, 4, 5, 6, 7, 8, 9, 10. 자, 이 밑으로 내려가면 몇씩 커지지? 10씩 커지고 오른쪽으로는 1씩 커지고 이런 거 해봤지. 자, 여기서 선생님이 한번 물어볼게. 우리 여기서 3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한번 동그라미를 해볼게. 3, 6도 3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고 9, 12, 15, 18, 21, 24, 27. 자, 이 특징이 뭐냐면 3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는 수는 몇 칸씩 건너뛰면 돼? 그렇지. 3칸 가면 나눠 떨어지는 수가 돼. 그럼 이 한 칸만 가면 3으로 나눈 것보다 나머지가 얼마가 돼? 1. 나머지가 2. 다시 나눠 떨어지고 나머지가 1. 나머지가 2. 나눠 떨어지고 나머지가 1. 11은 나머지가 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4로 나누면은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한번 또 동그라미를 한번 해볼게. 그렇다면 4에다가 8, 12, 16. 자, 몇 칸씩 건너뛰면 되지? 4로 나눈 수는 4칸씩 건너뛰면 나누어 떨어지는 수가 돼. 4는 4칸. 그렇다면 5는 어떤 특징이 있지? 5는 5칸씩 건너뛰면 되겠지. 자, 그러면 5의 배수, 5의 배수란 말 아직 안 들어봤지? 자, 5로 나누면 나눠 떨어진다. 그러면 5칸씩 건너뛰면 되니까 15, 20, 25, 30. 그런데 우리가 5의 배수의 특징을 봤더니 1의 자리가 5, 0, 5, 0, 5, 0. 1의 자리가 뭘로 끝나야 돼? 5 또는 0으로 끝나는 수가 되네. 5 아니면 0으로 끝나는 수가 5의 배수네. 그러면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 되려면 자, 여기 있는 수에서 몇 칸 건너가면 돼? 3칸. 이건 나머지가 다 3인 수가 되는 거지. 자, 나머지가 3이려면은 5에서 3칸 가도 되고 여기 0으로 끝나는 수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 가도 돼. 그럼 얘네들은 다 나머지가 3인 수들이 되지. 얘네들을 봤더니 또 특징이 뭐야? 1의 자리가 3으로 끝나거나 1의 자리가 8로 끝나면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게. 최상위 말고 우리 아닌데? 잠깐만.
아, 근데 그 야구공 어디 갔죠?
승우야, 지금 이거 녹화하고 있어.
아.
승우야, 아까 그 문제가 어떤 거야? 이거 아닌데.
66쪽 가봐. 66.
이거.
응.
아, 드디어 찾았다. 애들아, 지금 승우 목소리도 나오고 그런데 그냥 이거 녹화 또 끊어버리면 쌤이 못하니까 그냥 바로 할게. 자, 여기 보면, 여기 요 문제 한번 가볼게. 50보다 크고 60보다 작습니다. 자, 그럼 50보다 크고 60보다 작은데 50 얼마? 요 정도 사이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50 얼마인지 모르니까 50 네모라고 하고 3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한번 만들어 볼까? 3, 1은 3, 20 네모. 그럼 3, 7에 21이 바로 생각나지 얘들아? 그럼 여기가 1이 돼야 되니까 21이 돼야 돼서 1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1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얼마냐면 51이라는 수를 찾았어. 그런데 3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는 수는 51부터 시작하면 50보다 큰 수인데 여기서 3칸 더 가도 돼. 그래서 54. 여기서 또 3칸 더 가도 돼. 57. 그리고 3칸 더 갔더니 60이 되네. 근데 60보단 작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얘는 안 되고. 그래서 이 세 수이다 라고 할 수 있어. 또한 130보다 크고 150보다 작다라고 했어. 그리고 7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어. 그럼 마찬가지로 50보다 큰 수를 50 네모라고 한 것처럼 이것도 130 네모. 다시 말해서 131의 자리를 네모로 두는 거야. 7로 나눠 떨어져야 되니까 이 1의 자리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한번 집어넣어 보자. 7, 1은 7. 그러면 60 네모. 자, 7단 중에서 9단 중에서 마지막 7, 9, 63. 60으로 끝나네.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그렇지. 여기가 그러면 3이 되면은 이게 우리가 나눠 떨어지는 7, 9, 63이 되겠네. 만들어줘. 그래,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되면 돼? 이 네모 안이 3이 되면 돼. 그래서 얼마? 133이라는 수를 우리가 구했어. 7로 나눠 떨어지는 수래. 그러면 이것보다 얼마씩 커지면 돼? 70 커져도 돼. 그래서 140도 되고 150까지 가능하니까 우리가 한 번 더 7 더해주면은 얼마도 돼? 147도 돼. 근데 여기서 7 더해주면은 150을 넘어가니까 우리는 요 세 개만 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그 다음 1-2번을 가볼게. 70보다 크고 80보다 작다라고 했어. 그럼 우리는 70 네모라고 두고 6으로 나눠 떨어진다라고 했어. 그럼 우리가 6을 한번 해볼게. 그럼 6, 1은 6, 10 네모. 6, 우리가 얼마가 있을까? 6, 1은 6, 6, 2, 12도 되고. 자, 그럼 여기가 2가 되면 여기 2니까 72도 돼. 요 두 개를 만족하는 것은 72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10으로 되는 것은 2 말고 6, 3, 6, 3, 18도 되네. 그럼 얘가 8도 되네. 그래서 얼마? 78도 되네. 그 다음에 80보다 커져 버리니까 이거 두 개밖에 안 되네. 라고 봤더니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조건 봐볼게. 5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내를 찾아야 돼. 그래서 답은 얼마? 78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한번 해봤어. 안녕.